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무래도 그 요리를 할 때는 실내 그 요리 냄새가 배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그 한 가지 꼭 유의해야 될 게 있습니다. 요리라는 것은 모두 그 사람 입으로 결국 들어가는 거지만은 요리 시간에는 실내 공간이 어느 그 특정한 냄새, 뭐 김치찌개든 된장찌개든 해물탕이든 그 상태는 그 풍수에서 가장 권장을 하는 풍수 기운이 그 조화롭게 균형을 이루는 그런 상태는 아닌 거죠. 실제로 그 어느 집이 있었는데요. 그 집은 그 매번 그 요리를 할 때요, 조리를 하든지 가열을 하든지 그 환풍을 전혀 그 신경을 안 쓰는 그런 집이 있었습니다. 그 식구들이 그 만났다 하면 꼭 그 나중에는 그 일어날 때는 다툼으로 이어지고요. 당연히 그렇게 되니까 재물은 쌓이지 않고요. 아낀다고 아껴도 결국 엉뚱하게 돈 셀 일들이 아주 줄을 서게 되고요. 늘 그 가족들 간의 그 언성이 높아지고요. 그 집이 그 제대로 그 한 번도 운다운 그런 운이 펼쳐지는 걸 제가 못 봤습니다. 저는 그 몇 차례 그 기회가 있어서 풍수 방법을 소개를 하고요. 조리 시에 그 환기가 갖는 그 중요성을 말씀을 드렸지만은 기독교 신앙을 갖고 있던 그들에게는 제가 하는 이 풍수 조언이 결국 그 미신 조장자의 그 쓸모없는 그 넋두리가 되더라고요. 그 후에 그 집 정말 그 운이 안 풀리고 고생고생하게 살고 있거든요. 여러분들께서는 그 풍수 방법을 그 생활에 도움이 되는 그 정보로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신앙이 아니니까요. 무슨 신봉이나 또 절대 믿음을 가질 필요는 물론 없고요. 좋다고 하는 건 우리가 좀 같이 취해보고 또 나쁘다는 것은 우리가 좀 미리 살짝 그 피해보는 그런 정보로 그 이용만 하자는 거죠. 모든 집들의 그 풍수의 그 질은 요리 시간에 크게 그 좌우가 됩니다. 모든 집이 그 좋다고 해서 그 해바라기 그림도 걸어놓고 또 팔각성냥도 비치해두고 집안 공간을 아무리 그 풍수 소품으로 가득 그 비치를 해두어도 결정적인 그 풍이라고 하는 게 충족이 안 된 그런 집들은 재수라는 게 그 막히게 돼 있습니다. 제대로 된 그 풍수 효과를 기대하기가 어렵다는 이야기고요. 풍수의 그 풍자가 우리에게 그 가리키고 있는 것은 기분 좋은 그 공기의 흐름이거든요. 조리 시간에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 순간에 그 조리 냄새로 인해서 모든 그 공기의 흐름과 이전까지 그 실내의 그 돈복을 끌어오던 그런 좋은 그 향들이 그 조리의 그 냄새로 묻혀버리게 되는 거죠. 우리가 그 조리할 때 창문 조금 열어두고 우리가 그 조리할 때 환풍기 그 스위치 한번 켜주는 그 일이 어떻게 보면 사소해 보이는 그 행동이 풍수의 그 효과를 집안으로 크게 그 끌어들이고 집안의 그 금전운을 가득가득 끌어들이는 가장 좋은 또 풍수 조치의 그 첫 번째 사항이라는 것 우리가 그 함께 기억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영상을 들어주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조리 시간에 조리 냄새로 인해서 그 좋은 기분과 그 향들이 묻혀지지 않고 늘 그 향기로운 에너지로 재수를 크게 그 불러들이시기 바랍니다. 저희는 다음에 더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